<laughs> 예린아,
와, 유모차 나, 내릴까? 이 뭐야 이게?
어디가?
예린이는 <laughs> 아, 창밖에 보네. 자, 그러면 출발해볼까요? 어, 예은아, 아빠가 줄게. 해운대 공영주차장에 자리가 있네. 오늘 뭐 빛축제인가 그거 안 하는 거 아닌가? 일단은 거리에 가서 한번 보고. 예린아. 어이구, 이야, 니 눈 왜 이렇게 커졌어? 놀랬어. 엄마. 예은아, 유모차 좋아? <laughs> 그래, 우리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갑시다. 오늘 저녁밥은 해목에서 먹으려고요. 예전에 그 여름에 왔을 때는 줄을 섰다가 포기하고 안 먹었어요. 아, 맛있겠다. <laughs> 잠깐만, 어, 아빠, 엄마, 아빠 주문 좀 하고.
장어 계란덮밥, 카이센동 하나 추가해드릴까요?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이 뭐야 이게, 이 장갑. 얘나 아빠 손가락 어디 있어?
여기,
<laughs> 엄마 손가락 어디 있어?
여기, 여기.
<laughs> 아기 손가락 어디 있어? 뭐야, 손. 아, 이쁘다.
주세요.
어, 먼저, 먼저도 도착하고, 도, 두부 맛있겠다.
이거
한번 먹어보자.
조심해.
얘는 먼저, 아, 아, 아.
아,
어때? 맛있어? 어때? 진짜 맛있어? 아빠도 한 번만. 음, 엄마도 주자, 엄마도, 엄마도.
엄마도 보자.
어, 엄마도 먹자.
엄마도 보자. 아,
<laughs> 오케이.
음, 맛있다.
어. 아, 엄마 거 진짜 맛있겠다.
음, 안 먹으니까 맛있겠다.
예린이, 니 빨리 냠냠하고, 어. 아우, 이제 아빠 장어덮밥. 한 덩이는 여기.
한 덩이는 그냥 비벼 드시면 되고, 한 덩이는 조명을 이용해서 같이 비벼 드시면 되고요. 음. 나머지 한 덩이는 이 녹차 육수를 좀 부어서 말아서 드시면 돼요.
난 아니네.
네, 알겠습니다.
됐죠?
네. 어, 그리고 마지막 한 덩이 남겨가지고, 요거 녹차래요. 녹차에다가 이제 비벼 먹고. 와, 예은이 거. <laughs> 예은이 거 맛있겠다. 어, 냠냠하자. 아니, 그 숟가락 말고, 이, 이 숟가락으로 먹어.
이거,
어, 이건 너무 작잖아. 이거 여기 놔두고 일단 이걸로 먹자.
이거 안 해.
어, 이걸로 먹자.
안 해.
<laughs> 아유, 그래. 니 알아서 먹어. 니 알아서 먹어. 아빠도 그럼 이제 밥 먹을게.
계란도 한번 먹어보고, 아, 냠냠냠. 야, 니 근데 오늘 진짜 잘 먹네. 김에 하나 싸서 한 개 더 만들어줄게. 잠깐만. 짠. 예은아, 꿀꺽 했어? 응? 아,
아니야, 안에 입 있어.
아, 있어. 그래, 그 냠냠하고 먹자.
<laughs> 예린아. 우와. 추워, 추워.
와, 해운대 빛축제. 해변가까지 쭉 걸어가 볼 거예요. 걸어가 봅시다. 어, 괜찮아. 예, 은희 앞에 보고, 와, 이쁘다. 와, 물결 것 같다, 진짜. 예은이 모자 쓸까? 니 모자 왜 벗었어? 모자, 어, 그래, 그, 그렇지. 모자 이렇게 쓰고 있어. 추워. 아이고, 이쁘다. 갑시다. 와, 이쁘다. 우와. 엄마 여기 사진 한번 찍을래? 예은이랑 같이, 예은이도 이렇게. 해운대 잡히고. 교회들마다 전부 만들어 놓은 틀인 것 같아요. 어? 틀이 이쁘게 만들어 놨네. 엄마, <laughs> 엄마 사진 찍고. 예은아? 예은이 어디 갔어? 까꿍. 다른 모자 쓸까? 알았어, 다른 모자 쓰자. 어때, 모자 바뀌니까 어때, 예은이? 모자 바뀌니까 좋아? 그래, 잘하네. 이제 슬슬 갑시다. 앞에 보고. 와우. 예은아. 유모차 나, 내릴까? 내릴까? 어, 알았어. 유모차 내리자.
어디가?
엄마 여기야.
어디?
엄마 여기 봐봐.
가자, 가자.
네, 나도
더 가보자. 아직 갈 데가 많아요. 와, 이쁘다. 그렇게 유모차 앉으려더니 이제는 엄마 손잡고 걸어가고. 걸어가는 게 좋긴 좋지. 어이구, 그래. 와, 저기 어, 바닥에 이쁜 거 설치해놨네. 보러 가자. 오, 여기 풍선도 이쁜 게 있네. 여기 풍선 어때?
부셔요.
어? 풍선 이뻐? <laughs> 못 들걸? <laughs>
어디가?
예은아, 이리 와. 내려가자, 이제.
예나 아빠한테.
와, 사진 찍을 곳 진짜 많아요. 예은이, 아이고, 예은이 오늘 신났네. <laughs> 엄마도, 어, 엄마도 사진 찍자. 엄마 찍어줄게. 와, 진짜 사진 찍을 거 너무 많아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우와, 앞에 뭐야? 앞에 하트. 어, 여기도 한번 찍까? 와, 여기 이쁘다. 예은아, 엄마 사진 찍자. 뭐? 아, 저 캐릭터. 치킨이 아니고 요거 갈매기. <laughs> 부산, 어, 부산 하면 갈매기 있지. 가운데 가 찍자. 어우, 이쁘네. 김치. 이천이십사 년. 벌써 이십사 년이야. 아, 이쁘네, 트리. 아이고, 우리 예니. 아, 잘 걷다가 유모차도 안 탈라고 안아달라면 고마하고. 예니 걸으면 안 돼? 예니 유모차 탈까? 어? 걸을 거야? 아니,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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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개 있을 거야?
네.
어이구, 걸어가자, 예니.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빠 안아줄까?
네.
그래, 아빠 안고 가자, 안고 가자. 그래, 건너가자. 어, 해운대 수욕장. 와, 이쁘게 해놨다. 저기 가봐야겠다.
여기도 한번 보고 가서 찍자. 와, 진짜 별 뿌려놨다는 게 이 말이구나. 와, 진짜 이쁘다. 아, 와. 예은이 엄마랑 예은이는 저기 지금 걷고 있는데, 아, 이 빨간 게 제일 이쁜 것 같네. 아, 예은이 이제 잘 시간 다 돼가는데 집에 또 딱 돌아가면 딱 잘 시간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어, 엄마 오네? 아, 이제 그러면 엄마 나오면 이제 집에 갑시다.